여기 다리털난 자취생 한 마리가 있습니다. 너무 배고픈 그는 배달 어플을 켜고 피자를 시키려 하는데 오우 쉣, 3만원대입니다. 너무 비싼 나머지 휘릭 폰을 던지게 되는데 냉장고를 뒤져보는 체크남, 마땅한 반찬이 없습니다. 이때 보이는 2021년 3월 1일에 구입한 감자를 꺼내봅니다. 오케이. 체크남은 감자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감자로 피자를 만들 생각에 신이 났군요. 양파를 자랑하는 중입니다. 양파를 좀 더 멋있게 자르는 척 수컷의 매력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멋있지 않습니다. 베이컨이군요. 사랑스럽게 비닐에서 구출과 함께 조각을 내줍니다. 피자빵을 감자로 대체했군요. 하지만 감자는 개인주의가 심하기 때문에 찹쌀물로 팀플레이를 시켜줍니다. 이제 당당하게 뒤집어주시면 오케이, 탔습니다. 하지만 손은 눈보다 빠른 법, 케첩으로 가려주는군요. 재료를 아낌없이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베이컨, 감자 자랑하는 중입니다. 아쉬운 나머지 체크바지 남은 새우를 가져와 5와 열을 맞춰줍니다. 피자의 생명은 치즈라고 생각합니다. 치즈 추가 2,000원 혹은 3,000원. 추가하면 기본 3만원에 넘는 그 서러움을 여기다 다 쏟아놓겠습니다. 피자 이 새끼들. 뚜껑 대신 접시로 닫아 익혀주면 끝. 이게 자본주의의 치즈다. 다음에도 감자입니다. 메인 요리 빼고는 재료를 낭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넓게 채 썰어주시고 아까 남은 베이컨과 볶은 다음 남자다운 접시를 준비해주세요. 또 감자로군요. 만약 보고 따라하신다면 여러분의 칼질은 이미 식당의 셰프나 취사병 수준으로 완성되었을 겁니다. 허공에 대고 자르는 게 아닙니다. 잘못 보셨습니다. 계란 6개입니다. 체크바지 남은 계란이 많이 들어가서 마음이 좀 아픕니다. 아까 남은 양파와 감자를 볶아주시고 계란에 다이빙을 시킨 다음에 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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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푹 익혀주시면 됩니다.
좀 밋밋하다 싶으면 체다치즈로 좀 더 꾸며주시면 됩니다. 감자로 만든 3가지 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